네, 유튜브 보내신 분이 이제 택배를 받아가지고, 네, 뭐가 안 되냐면 테이프를 넣으면 소리가 작게 들리고 떨린다고 합니다. 일단 작동해 보겠습니다. 노란 불이 안 들어와야 하는데 지금 노란 불이 들어오네요. 헤드가 지금 오염됐다고 노란 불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일단 점검해 보니까 헤드 쪽에서 좀 문제가 생겼네요. 헤드 가운데 쪽에서 코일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예, 보내신 분이 무리하게 닦으다가 걸려서 떨어져 나온 경우, 면봉으로 닦아서 그런 것 어쩐 거 모르겠는데 일단 돋보기랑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정상적으로 보이는데 지금 이것이 떨어져 나가 버렸네요. 코일까지. 예, 떨어져 나가 버렸습니다. 코일 선이 보이네요. 예, 떨어져 나가 버렸네요.
이거는 헤드를 부품 구하기 힘들기 때문에 이거 헤드가 좀 문제가 생겼네요. 네, 보내주신 분하고 일단 통화하고 다시 보내야겠습니다. 좀 안타까운 일이네요. 좋은 장비인데 헤드가 안 좋네요. 노란게 켜지네요. 유튜브 보내주신 분, 택배를 보내주시면 지금 영상입니다. 일단은 영상을 보시고 일단은 뭐 택배를 보내겠습니다. 수리는 불가능했네요.